전국시대 제나라의 재상이자 현명한 인재를 모으기로 유명했던 맹상군은 진나라에 초청받았다가 위기에 빠집니다. 맹상군의 뛰어남을 시기하여 그를 죽이려 했죠. 맹상군은 필사적으로 탈출을 시도했지만 국경을 넘기란 쉽지 않았습니다. 이때 그의 식객들이 나섰습니다. 첫 번째 위기, 국경 수비대에게 통행증을 얻어야 했는데 이들을 매수할 보물이 없었습니다. 그때 한 식객이 나섰습니다. 그는 개처럼 몸을 웅크리고 잠입하여 진소왕의 비싼 구슬옷을 훔쳐왔습니다. 이제 국경을 넘는 일만 남았습니다. 하지만 아직 통행 시간이 되지 않아 문이 닫혀 있었죠. 그때 또 다른 식객이 닭 울음소리를 흉내내기 시작했습니다. 꼬끼오, 그의 기가 막힌 흉내에 다른 닭들까지 따라 울기 시작했고 수비병들은 아침이 온 줄 착각하여 성문을 열어주었습니다. 맹상군은 그렇게 극적으로 탈출에 성공합니다. 이것이 바로 계명구도, 즉 닭 울음소리를 흉내내고 개처럼 도둑질을 하는 재주라는 고사입니다. 맹상군이 비록 하찮은 재주라 여겼던 식객들의 활약으로 목숨을 건질 수 있었던 거죠. 다음 영상에선 화우지개, 솟대에 불을 놓는 기막힌 전략을 소개합니다.